그래.
이게 돼, 이게?
당연히 안 되지.
제발.
되기를.
제발.
하도도 안 되는 거야.
아, 네, 좋치지 마.
안 되다 이거는.
학, 할아버지가 악플 달아서 그래. 한 번 배워라.
해도 이거 무조건 안 돼.
제발.
이거 잡혀도 이게 안 돼. 이거 잡혀도 안 돼.
어?
이거. 아, 이거 잡혀도 안 된다 이거.
뭔데? 뭔데?
이거 이거 이렇게 돼.
아.
아이.
아.
뭐해? 잡혔는데 왜 안 해?
아, 이거 그거야. 이거 밑.
오. 오랜만에 오는데? <laughs>
두 개 사래.
두 개? 어, 난. <laughs> 얼굴 나와도 돼?
상관없어.
어?
상관없어.
상관없어?
이거 하나만 더 좀.
<laughs>
고모 이거 먹어.
고모 안 먹어.
알아? 이거 고모가 이거 먹는.
아니, 아니. 아니야, 아니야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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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먹게.
아, 오케이.
할아버지 이거. 이거 좋아하실 것 같아. 됐어?
와, 이게
십 점 만점에 몇 점이야?
일단은 처음에는 너무 좋았는데 뒷부분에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, 너무 슬퍼가지고
응. 응.
십 점이라 할 수 있어.
오.
아, 근데 이거는 조금 호불호 갈릴걸?
그래?
왜냐면 진짜 아이유님은 대부분에서 졸았고
응. <laughs>
Golden be golden be golden. Whoa, I'm done hiding now. I'm shining like a bright day. I'm the perfect moment. 영원히 깨질 수 없는 golden be golden be golden. I'm done hiding now. I'm shining like a bright day. 여보세요? 거기 샌드위치 하나 주시는데 안에 토마토랑 양상추 빼주시고 올리브오일 소스 두 번 드리질 부탁드려요. 후, 할 수 있다. 네? 여보세요? 저는 샌드위치입니다.
배신자!
<laughs> 먼저 갔어.
혼자서 배신자! 혼자 가다니.
빨리 오너라.
그럴 수가 있어?
기다려주지, 거참 거.
아, 기다릴 거야, 그러면.
어.
이 여름 아이고. 뜨거워. 안 시원해.
발이 올 것 같은데.
이열, 치열.
<laughs> 어, 저 핑크.
어, 여기서 사진 찍으면 사실 바 겁나 잘 나오고.
그러게.
아, 아, 전주 왔으니까 뭐 언박싱을 안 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라도 뭐 사가지고 해야지.
응. 안 할 수 있는데.
아니!
<laughs> 굳이?
아, 너무 부족하지. 사야지, 라부부는.
팔지도 않아.
<laughs> 아니, 판다고.
<laughs>
얼탱이가 없네.
얼굴 나와도 상관없다며 왜 피해?
맛있어요.
먹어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먹어봐. 만두 더 시켜줘? 부족하면?
아니, 그러니까 다른 거 먹어.
아, 내 생각에 한 개는 약간 뭔가 좀 애매하거든. 한 개 반은 딱 적당해.
아니다가 더 맛있는 거 있어. 우리 원인은 아이스크림 먹는다.
일로 와봐.
왜 해야 돼?
왜 가치가 없어? 언니 하나 했어?
아니야.
안 했어.
고민했어?
이거 그럼 팔천 원, 이거 팔천 원인 거야?
설마.
팔천 원이야?
코인 하나에 얼마야?
이게 팔천 원인, 그럼 이거 팔천 원, 이거 천 원, 천 원이야, 이게.
코인 하나에 사천 원.
그럼 이거 여덟 개 해야 돼?
미쳤다.
지금 몇 개야?
그냥 만 원 한 번에
팔천 원이면 내 식비야.
이거 안 되잖아. 만 원 넣어도 돼? 안 돼.
만 원 넣으면, 만 원 넣으면은
어.
이게 얼만데?
어떻게 하는 거야?
팔천 원이요. 한번 보여.
여덟 개면 팔천 원.
하, 그럼, 그럼 여덟 개 넣어.
팔천 원 여기에 태웠죠?
이게 한 번이야?
와. 근데 귀엽긴 하겠어.
이러면 그 영원히 사이즈 안 맞으면 내놓을
아니, 사이즈 안 맞아.
엄마 드리면 되지.
사이즈?
뭐야?
그럼 몇 개 더 뽑아야지. 한 번 더 하려면.
어. 아니 여기 몇 개 덜 들어가는 것도 있어.
잠깐만.
아닌데 똑같은데 똑같아.
크다.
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야.
줄일 수 없어?
어떻게 해?
어, 와, 이쁘긴 하다.
두 개 들어가면 없어요.
있네, 두 개 들어.
없어. 몇 개 더 사든가 해야 돼.
두 개 이거 있네, 여기 있네. 두 개 여기 있어.
어? <laughs> 어, 그걸로 할 거야?
어? 안 나오는데?
응?
어?
이게 없잖아.
안에 없,
시원해.
가? 어.
어디까지 갈 거야? 난 여기 물에 들어가고
그래. 할머니 물에 담그라고.
이거 하려고 왔는데.
<laughs> 맞아.
와, 그거 뭐.
오, 건너가야 되는데? 얼음이 깨졌어.
얼음이 이제 거의 다 녹아.
곳곳에.
할아버지 어디 가셨어요?
네?
진짜 이쁘다.
아, 진짜 예쁘다.
응.
아, 공...
<laughs> 아, 다시 걸어오실 분.
아이씨.
아!
이리 와, 이리 와.
<laughs> 진짜로. 일로 와, 걸어와.
근데 몇 시간 걸려?
여기서 한 이삼십 분 가면 홈플러스 갈 거야.
어, 어린이 놀이방 있네.
<laughs> 진짜 귀엽다, 울음소리도.
많이 떠먹었어.
나 그 영동 갈비탕 이름 일이야.
나주 곰탕식 갈비탕 맑은 거.
너 지금 이해하네. 어, 먹어, 이제.
뭐야? 플러스로. 우와. 오빠 거 먼저 푸네?
오빠 먼저 말해.
아, 그래?
찍고 있어?
응.
블랙 소르베랑 민트 초콜릿 칩이야.
이 인기 없는 걸 먹다니. 어. <laughs> 맛있나?
연타가 뭐야?
연탄. 할아버지 봐. <laughs>
연탄이 뭐야?
안 먹을 때는 눈물 뚝뚝 흘리더니.
연탄이 뭐냐고.
이나.
치와와. 인성 치와와. 그니까 어디 들어가나?
우와.
아!
<laughs>
아니, 호텔로 가는 거야?
응.
호텔이야, 모텔이야?
펜션.
아, 대박. 와, 미쳤다.
어디요?
텐션이.